전 세계 주요 이슈를 육십 초 안에 요약하여 전달합니다. 미국과 베네수엘라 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최근 국제 정세의 주요 갈등 지점 중 하나입니다. 이러한 긴장 관계는 여러 요인에 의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. 향후 외교적 해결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미국이 베네수엘라 연안에서 유조선을 나포했습니다. 해당 유조선에는 약 이백만 배럴의 원유가 실려 있었습니다. 베네수엘라 정부는 나포 행위를 국제 해적 행위로 규정했습니다. 베네수엘라 정부는 나포 행위를 강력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미국과 베네수엘라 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. 호주가 십육 세 미만 청소년의 소셜미디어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법을 시행했습니다. 이 법안은 아동 보호 강화와 표현의 자유 침해 사이에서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씨엔엔, 에이비씨, 비비씨 등 주요 해외 언론에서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 법안이 향후 국제 정치 및 경제 흐름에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. 에너지 시장 변화와 함께 에스엔에스 규제 변화가 국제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